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투샷입니다.
라라랜드라은.
나예입니다.
오늘은 춘천으로 고고!
고!
하늘, 구름, 멋지다. 춘천 가지롱. 춘천 닭갈비. 오! 차 안에서 본 춘천 모습. 와우. 파란 하늘. 와, 구름 진짜 예쁘다. 도착! 통나무집 숯불닭갈비. 예! 아, 배고파.
언니, 저도요. 냄새가 장난 아니야.
우리에게는 하이트.
어, 저 안에 하늘색 입었어요. 밝게 오늘. <laughs>
아, 도착.
두근두근두근두근.
숯불 닭갈비 드디어 먹습니다.
와, 춘천에서 숯불닭갈비 처음 먹어봐요.
예. 네, 지금 시킨 메뉴. 소금 닭갈비, 양념 닭갈비, 간장 닭갈비, 그리고 비빔막국수, 물막국수, 알밤막걸리.
더덕. 더덕.
와, 더덕구이.
더덕구이. 와!
소금, 반찬들, 쌈, 양파. 아, 오늘의 요리는 숯불 닭갈비입니다.
오늘, 와, 뜨거워.
예.
더덕.
저희 앞치마 있어요. 요리하는 여자.
지금 요리하는 것 같아요.
닭갈비가 익을 때까지 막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비빔막국수, 물막국수, 비빔막국수. 비빔, 자, 먹어볼게요.
음. 음. 와. 와우.
새콤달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물막국수 먹어보자.
와우.
물막국수. 와우.
야.
이야.
와우.
자, 메밀면이에요, 메밀면.
면이. 아, 그러네.
자, 먹어보자.
네. 음. 음. 시원해.
비냉이 나요? 물냉이 나요?
전 비냉.
비냉? 오, 나도.
비냉인데요?
원래 난 물냉인데?
와, 냉면으로 따지면 와, 물냉인데, 막국수.
오, 와우, 시원해.
대박인데? 너무 맛있어.
닭갈비. 야, 우리 이거 먹어봅시다.
와, 좋아요.
그냥 생으로 닭갈비에다가
양파.
양파.
와우! 우와, 대박이다. 서울에서 먹던 맛 달라요.
와, 숯불 맛이
와우.
진짜 맛있다.
와, 싸서.
나는 싸서, 그래, 이거지.
역시.
역시. 자, 숯불 싸서 위에다 넣고.
건강같이. 이거다.
진짜 맛있다.
왜 웨이팅이 있는지 알겠어요.
말이 필요 없어.
그니까요. 와우.
와.
와우.
말이 계속 와우 와우. 이 비빔국수에다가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나는, 그니까요. 와우.
이거 알지? 먹자라요. 닭껍질 진짜 맛있는 거야.
와, 맞아. 닭껍질튀김 이런 거. 와우. 먹자라요.
더덕, 구이.
와, 형 맛있다.
응?
되게 달아요.
더덕이 진짜 몸에 좋은 거 알지?
완전.
숯불에 구워서 진짜 더 맛있다.
노릇노릇. 너무 맛있다.
서울에 먹는 그런 닭갈비랑 정말 달라.
진짜 달라요. 더덕맛.
여러분들,
건강과 맛과 같이 즐길 수 있어요.
야.
여러분, 빠밤 빠밤. 알밤.
막걸리.
언니는 힘드는 거 안 좋아하죠?
안 좋아하지. 근데 이거 알밤 흔들어줘야지. 어느 정도는.
와, 근데 잔도 너무 귀엽잖아요?
야.
너무 귀여운데, 잔? 막걸리 딱 막걸리 잔 아니에요?
자, 받으세요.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봐주세요. 색깔이, 보여주실까, 색깔.
노란색 알밤입니다.
알밤.
와우.
고소하겠다.
Cheers.
짠.
Cheers.
짠.
춘천 닭갈비를 위하여.
위하여. 라랜드를 위하여.
위하여.
고소한데 탄산 같은 약간, 와.
우리 위에 거가 먹어.
근데 좀 걸쭉해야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와, 이거다.
힘들었어.
이거다, 이거다.
먹어.
색깔도 너무 예뻐요.
요즘에 음식 먹으면 자꾸 춤을 춰, 나. 맛있어.
음식은 언니를 춤추게 해요. <laughs> 솔직하게 리뷰 끝났잖아요.
그렇죠?
여기 별 5개 중에 몇 개예요?
난 5개.
5개?
나는 후회. 5개. 별 5개.
5개? 여태까지 5개?
그냥 닭갈비랑 맛이 정말 차원이 틀려.
응.
시설도 깔끔하고.
네, 맞아요. 깔끔하고 경치도 좋고.
비냉 하나 더 시켜 먹을까?
와우.
여기요. 비냉 하나만 더 주세요.
와우, 대박.
근데 여기는 차원이 또 다르더라.
너무 맛있다.
그냥 노동노.
더덕도 노릇노릇. 자, 내일부터 열심히 빼야죠. 내일부터. 오늘의 기억으로 열심히 빼겠습니다.
이거는 간장 닭갈비. 맛이 다르구나.
아, 다른 거예요? 그냥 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한 잔 먹고, 결.
오, 취했어 가서 먹어야겠다.
건배.
건배, 와우. 와, 밑에 부분도 맛있는 것 같아요. 훨씬.
알밤 막걸리를 흔들어야 맛있네.
와.
이건 간장. 간장 맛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먹어보자.
간장.
자, 간장.
간장에 찍어서.
양념이 잘 뱄네요.
진짜요.
아까랑 소금이랑은 정말 다른 맛이야.
다른 느낌이에요, 진짜. 와우.
나는 개인적으로 근데 간장보다 난 소금이 더 맛있어.
저도요.
그지?
우리
한 점도 남기지 않겠다는 나의 굳은 자, 닭갈비 추가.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쌈. 무쌈 넣고, 그리고 막국수 넣고, 무침회 같은 거예요, 이거.
오, 대박. 따라해야지.
무침회, 이거.
오.
그래, 그거 좋다.
우와, 대박.
딱 하고 넣고, 그리고 양파 조금 넣고. 해서 싸서 먹겠습니다.
한 잔 딱 하고.
아, 그래, 그래.
<laughs>
짜!
이게 뭐지?
입안에 닭갈비를 씹잖아요. 씹으면 씹을수록 그 간장 맛이랑 그리고 숯불 맛이 향이 딱 올라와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네요.
그 육즙이 다 살아있어요.
약간 맛의 표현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와. <laughs>
맛있어요. Good 이거 말고.
육즙이 살아있어요.
우와. 자, 양념.
양념을 찍어야 되나?
찍지 말고 먹어보자.
한번 본연의 맛을 느껴볼게요. 우와.
약간 이거는 숯불 맛이 더 강하게 됐다.
그니까요. 와.
양념이 들어있어서 아무래도
양념이 진짜 맛있는데요?
순서로 매겨봐.
양념, 소금, 간장.
나도 양념, 소금, 간장.
그쵸?
여러분, 여기는 저희의 개인적인 생각은 양념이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소금, 그 다음에 간장이에요. 이게 양념이 있다 보니까 뭔가 숯불에 더 향이 더 강하게 딱 느껴져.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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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딱 숯불향이 진짜 딱 느껴져요.
이 지역 사는 사람들 좋겠다.
그냥 잘 먹었어요.
그니까.
이 지역 사시는 분들 돈 열심히 버셔야 맨날 맨날 먹을 수 있어요.
완전 진해졌어.
와, 너무 좋다.
원래? 우와.
걸쭉해요.
우와.
전 막걸리 걸쭉하게 좋아해요. 와, 와우.
와. 다 먹었다. 클리어. 확실히, 아니, 막걸리를 안 흔들고 먹잖아.
좀 힘드는데.
근데 알밤 막걸리는 무조건 여러분 흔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알밤 맛이 진하게 느껴져요. 그치?
완전 진해요. 걸쭉한 느낌.
자, 막국수를 지금 숟가락으로 클리어하시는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와. 클리어. 오, 예.
와, 진짜 맛있다.
이거 같이 해서 먹어야지. 자,
와우. 역시.
마지막.
클리어.
100만 뷰!
<laughs> 100만 뷰.
예!
와, 여기 어디 카페예요?
여기는 다시 옆에 있는 카페인데요. 이름이 신부 카페예요. 신부.
오, 예쁘게 나온다.
그 옛날 집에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네.
여기도 봐봐.
시계도.
여기도 봐봐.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시간이 많이 먹었어.
여기가 컨셉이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드시고 가시나요?
네.
와, 내 노래다. 안녕.
제가 면허 연중을 따가지고 이 대표님이 제가 운전해드릴게요. <laughs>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면허도 꼭 따겠습니다.
어, 진짜?
네.
그냥 춤이나 연습해라.
<laughs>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춤이나 하래요. 이거 꼭 내보내라고 퍼포먼스니까 무조건 나가야 돼, 이거. 이번 앨범 잘 되면 아이슬 멤버들이랑 여기에요.
와, 진짜요?
오는 걸로.
여러분 도와주세요. 한 번 더 오고 싶어요. 멤버들과 이 맛을 느끼고 싶네요.
공약을 세우자.
우리 조회수 50만? 100만?
몇 살이야?
<laughs>
10만 하자, 10만.
10만! 10만 달성하면 춘천에 오는 걸로.
오.
무한 재생해야 돼. 여러분 많이 많이 재생해주세요. 한 분이 100번 봐도 되고 1000번 봐도 됩니다.
오늘 이 메뉴를 다 먹는 걸로.
네.
와.
막걸리도 먹고.
그렇지?
와.
빨리 멤버들한테 한마디 해줘.
우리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10만 정도 되면 유연이도 같이 해서 따가 좋겠다.
갑자기 유유도.
<laughs>
그래, 투입해. 투입. 지금 이 기분을 표현하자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아후!
아후, 아후.
후! <laughs>